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의 조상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이삭은 이 믿음의 조상의 2대 사람이에요. 2대 사람. 그리고 이삭도 역시나 그 아버지로부터 복을 잘 계승했고요. 복을 또 아브라함은 이삭에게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잘 물려주었고, 이삭 역시 아버지로부터 받은 하나님의 복을 후대에게 잘 물려준 사람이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보면 끝에 29절 끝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오늘 제목을 복받은 이삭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삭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복을 잘 계승했고 또 그 받은 복을 잘 물려준 사람인데요. 어떻게 그렇다면 이삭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어떻게 그 복을 계승하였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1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1절 26장 1절 같이 읽어봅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대목은 아브라함 때 들었던 흉년이 그 땅에 또 이삭 때에도 흉년이 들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 때에 들었던 흉년이 이삭 때에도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 이삭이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그 순간이 바로 1절이에요. 이삭이 그 하나님의 땅 가나안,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흉년이 들었을 적에 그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고 하는 것은 사람은 누구나 다 흉년을 싫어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고난을 싫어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욥기 5장 7절에 보니까 욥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에서 고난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누구라도 고난이 있는데 사람은 이것에 비해 비교해서 고생을 위해서 났다 이렇게 욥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인생이 고생을 위해서 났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무엇인가 뭔가 이렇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지요. 여기서는 왜 욥이 사람은 고생을 위해서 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을까요? 이 땅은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내어준 바 된 땅이기 때문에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어떤 자들이라 할지라도 모두가 다 고난은 필연적이라는 거죠. 누구라도 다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고 고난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라도 다 생각하기를 이 땅에 고난이 우리 인간에게 필연적이고 누구라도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고난을 긍정적으로 다 받아들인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라도 다 고난을 싫어하고 기근을 싫어하고 흉년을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은 생각이 우리 인간의 생각이에요. 이삭도 역시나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므로 말미암아 그 흉년을 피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고자 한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그 이삭이 피하고 싶었던 그 흉년이 아브라함 때도 들었다고 그러지요. 또 이삭 때에도 들고 또 나중에 야곱 때도 들었는데 그 흉년이 롯 때도 들었어요. 그래서 나오미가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어서 애굽으로 내려갔잖아요. 애굽으로 내려가서 룻도 만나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는 누구라도 다 흉년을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26장 1절에처럼 우리 인간은 누구라도 다 그 고난을 피할 수만 있으면 피하기를 원해요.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 역시 고난을 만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인간 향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삭이 어느 곳에 머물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생각은요, 고난을 하나님께서 거둬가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누구라도 다 고난을 피하기를 원하고 흉년을 벗어나기를 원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나에게서 거둬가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그 이삭에게 하신 말씀이 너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애굽이 어떤 땅입니까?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서 실패했던 곳이에요. 그곳이 바로 애굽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네 아버지가 내려가서 실패했던 그 애굽에 내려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인간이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을 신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신으로 만들지 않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누구라도 실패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아세요. 그러나 그 실패를 반복하는 것을 원치 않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의 아버지가 애굽으로 내려가서 실패했던 그곳에 너는 내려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삭에게 원하신 것은 어떤 것을 원하셨을까요? 너는 애굽에 내려가서 너희 아버지처럼 다시 실패를 하지 말고, 실패를 반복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머물면서 나를 믿고 나의 말에 순종하여서 기근을 잘 이겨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인간이 만날 수밖에 없는 그 고난을 우리는 그 고난의 늪에서 빠져나와서 또 고난을 하나님께서 거둬가 주시기를 원하시지만, 물론 하나님께서 그만한 능력이 없으신 것이 아니고 또 고난을 절대 거둬가 주시는 것이 아니, 거둬가지 않으신 것이 아니고 거둬가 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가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닥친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하실 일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성숙하고 우리의 육체의 생각과 계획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체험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그 기근을 통하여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기근을 통해서. 우리가 늘 생활 속에서 만날 수밖에 없는 그 고난을 통해서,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함께 하심으로 하실 일을 체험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삭이 자신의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체험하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이삭에게 약속하신 그 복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는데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은 어떤 것일까요? 3절 한번 읽어볼까요? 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할렐루야. 성도에게 가장 큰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가장 받고 싶은 최고의 복이 어떤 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오늘 이삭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삭과 함께하는 복, 즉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때 그 복은 가장 큰 복이요, 우리 성도들에게 최고의 복이라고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경우에라도 함께하는 그런 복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셨던 그분이세요.
아멘.
그리고 그분이 오늘 저와 함께 또 영원히 함께 하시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큰 복이고 최고의 행복이라고 확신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삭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이방인인 아비멜렉도 분명히 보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복을 받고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나를 알고 나는 알고 다른 사람도 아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요, 이방인들이 먼저 안다는 것입니다. 참 희한하지요? 오늘 본문 29절에 볼까요?
28절에 봅니다. 28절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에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했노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고 이삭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이방인들이 보고 눈치챈 거예요. 그들의 삶 속에, 이삭의 생활 속에서 만왕의 왕께서 이삭과 함께 하심을 아비멜렉도 분명하게 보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삭이 받은 복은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은 것이라 이 말씀이에요. 임마누엘 하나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복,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의 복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지금 이곳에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저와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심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마태는요, 그의 책에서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신 후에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영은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우리 안에 두려움은 사라지고 우리 삶 속에 형통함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형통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5절 한번 읽어봅니다. 5절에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5절에 함께 읽어봅니다. 26장 5절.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하신 말씀이 어떤 말씀이라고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가 그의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켰기 때문에. 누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했기 때문에 그의 아들 이삭 너에게 내가 복을 주는데 그 복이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이렇게 엄청난 복을 약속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이삭이 그 복을 받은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삭이 조상을 잘 만난 거지요. 아버지를 잘 만난 거지요. 아버지를 잘못 만나서 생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저도 그런 부분에서 참 죄책감을 느끼고 참 미안한 부분이 많이, 많이 있는데요. 이 이삭은 참 아버지를 잘 만났어요. 그 아버지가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까지 수천 대까지 내려오는 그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복을 아브라함은 자식 이삭에게 잘 계승해 준 걸 볼 수 있어요. 성경에 기록된 것 보면은 아담이 범죄하여서 온 인류가 저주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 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여서 순종함으로 그 자손들이 복을 받게 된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의 약속대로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될까요? 물론 우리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브라함의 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14절을 보니까요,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무로 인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었으나 아브라함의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방인이었던 저와 여러분에게 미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리하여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심을 약속을 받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놀라운 복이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기까지 저주를 받으시고 순종하신 그 대속함으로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 이삭이 받았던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게 된 것이란 말씀이에요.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면 우리의 저주는 그분이 가져가십니다. 예수께서 다 짊어지고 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삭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간단하게 정리해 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조상만 잘 만났다고 해서 복을 받는 것은 아니에요. 이삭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잘 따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그 복을 자기 자식 이삭에게 잘 계승하였고 또 그 복을 야곱에게 잘 물려주는 그런 본을 우리에게 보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조상을 잘 만나기만 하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자신이 오늘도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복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삭처럼 아브라함의 믿음 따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가나안 땅에 남아야 되는 것이에요. 가나안 땅에 남은다고 해서 거기서 기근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고난을 당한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 믿음으로 고난을 잘 이겨낼 때에 우리에게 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흉년 속에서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인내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이삭에게 주셨던 100배의 결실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날 줄로 확신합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님의 제자, 천국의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